홍준표는 극우란 전체주의자를 말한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극좌는 있어도 극우는 없다라는 주장을 했어요. 이거는 이제 한동훈을 노리고 한 얘기야. 그러면서 한다는 얘기가 강성보수, 아스팔트 보수를 극우라고 프레임을 씌우는데 내가 속했던 그 당에도 극우는 한 사람도 없었다. 어, 우리 이제 준표 형님께서 왜 저런 주장을 했는가를 보면은 여전히 제가 어제도 지적했지만 여전히 개혁파라는 사람들이 자기가 이걸 독점하겠다라는 잘못된 망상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지금 홍준표가 피하 식별이 안 되는 거야. 정작 힘 있는 윤석열 앞에서는 입도 뻥끗 제대로 못하고, 그리고 한동훈 앞에서만 저렇게 센 척을 하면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야. 그것도 극우와 전체주의도 구별을 못하는 이런 수준으로 정당의 극우성, 극우화에 대한 부정을 하려고 한다는 게 이게 홍준표의 한계가 도달했구나. 홍준표가 지금 이념적으로 얼마나 학습이 안 되는지가 드러나 버린단 말이지. 전체주의와 극우와 극좌는 모두 다 공통적으로 폭력이라는 거를 방법론의 하나로 써요. 다 거짓 선동과 음모론을 퍼뜨리고 선전 선동을 하는데 그 과정에 자신들이 원하는 세상을 위해서는 폭력도 불사른다라는 거야. 그것들이 극좌와 극우의 공통점이야. 근데 홍준표는 여기에 대한 이해도가 없어. 극우가 뭔지를 모르는 거지. 전체주의는 국가가 완벽하게 중심이 돼서 국민들을 끌고 가겠다라는 거야. 대표적으로 이제 북한과 같은 애들이잖아요. 근데 극우라는 세계는 민족주의를 극단적으로 끌고 가니까 우리의 민족을, 민족이라는 걸 지키기 위해 폭력도 불사르자라는 정신으로 나아가 버려. 그러니까 그 민족에 대한 범위를 어떻게 규정하냐에 따라서 이게 상당히 위험한 주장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들이 현실로 드러난 사례가 서부지법 폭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우파 세계에서 그런 행태는 나와본 적이 없어 이제까지. 그거를 보, 버젓이 홍준표도 봐놓고 극우가 없다고 얘기하니까 현실 인지 능력이 지금 현저하게 떨어지고 있구나를 볼 수가 있죠. 서부지법에서 폭동을 일으킨 애들의 공통된 성향이 윤 어게인이야. 윤석열을 지지하기 때문에 폭력을 정당화시키는 애들이고, 정당에서 윤어게인 만세를 외쳐. 그럼 이게 같은 계열에 같은 세계관에 있는 애들인데 그걸 극우가 아니라고 하면 그러면 서부지법 폭동도 극우가 아니고 정당한 폭력이라는 것이냐. 여기서 홍준표가 모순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어느 자유주의자가 폭력을 정당화하냐 이거지. 정당화하지 않는다면 서부지법 애들과 윤어게인을 분리해서 생각한다는 얘기가 돼. 논리적으로 불가능하다고. 그런데 홍준표가 재미있게도 한동훈의 경우는 이런 극우화에 대해서 경계하기 위해 얘기를 꺼낸 건데 홍준표는 그 얘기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거야. 당내에서 지금 윤어게인을 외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들이 나오는 것보다 한동훈에게 더 민감하게 반응했다는 점이 홍준표의 황당함을 좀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힘을 합쳐도 모자랄 판에 그나마 우파 바닥에 오래 좀 있었다는 양반이 극우와 전체주의도 구별을 못하고 헛소리하다가 한동훈한테 이렇게 개념적으로나 관념적으로 밀려버리면은 무슨 가치가 있냐는 거야. 당이 극우화가 된다는 게 안 보인다는 거야 지금. 이게 얼마나 윤어게인을 보호해주고 옹호하는 논리가 돼요. 한동훈을 까기 위해 윤어게인과 서부 폭도들을 갖다가 극우가 아닌 애들로 만드는 게 홍준표에게 무슨 도움이 되냐는 거야. 실리적으로. 정치적 감각이 지금 현저하게 많이 떨어지고 있다. 이러다 보니까 이런 기본적인 상황에 대한 인지조차도 한동훈한테 밀리고 있다는 거. 이제 슬픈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제 예전에 우리가 알던 홍준표는 이제 없구나 이런 생각까지 드네요.